안녕하세요. 제주두별 렙타일의 두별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친구는 유로메스틱스라는 종이고요. 유로메스틱스 종 중에서도 게리라는 종입니다. 네, 사이테스 종이고요. 지금 따뜻한 물에 온욕을 시켜주고 있어요. 이렇게 목욕을 이렇게 시켜줘야 되거든요. 왜냐면 이 몸이 좀 찐득찐득해가지고 깨끗하게 이게 마사지 겸 이렇게 마사지 지금 이렇게 해주고 있죠. 네, 이렇게 마사지 따뜻한 물 지금 굉장히 따뜻하거든요. 네. 40도 이상 되는 온도에 사는 친구들이라 이렇게 온욕을 시켜줘가지고 좀 몸에 찐득찐득거리지 않도록 깨끗하게 위생적으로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자기가 지금 물 먹는 거예요, 여러분. 굉장히 예쁘게 생겼고 이렇게 보기에는 이렇게 무서워 보여도 굉장히 초식성인 친구입니다. 초식. 눈을 감고 있네. 자, 아까 눈 잘 뜨는데요. 보세요, 여러분. 나옵지롱. 이렇게 지금 눈 떴다가 딱 쳐다보면 나옵지롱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 친구에 대한 사육 정보나 기타 정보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 친구 지금 온욕시켜줘야 돼요. 구석구석 닦아주고. 오우, 파워가. 이제 다음에는 이 친구에 관한 사육 정보에 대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안녕!